고시원에 지금 신축의 건물에 파티룸에 카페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오픈할 수는 없지만 저희 남편과 함께 다시 또 시작한 다른 사업에 <gasps> 그렇게 만들어준 엄청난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해가 나듯 따뜻한 사람 해나경입니다. 지난번에 제가 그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 리뷰하는 영상을 올렸는데 우와, 생각보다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일단 책 얘기라 사람들이 안 볼 줄 알았는데 아이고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사업 잘 되는 돈 이야기라 그러신 것 같은데 저를 진짜 아무것도 몰랐던, 저 오직 방송밖에 몰랐던, 뭐 투자도 모르고 부동산도 모르고 돈 뭐 일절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다른 파이프라인 하나 잡고 싶어가지고 무작정 서점에 가서 창업에 관련된 막 모든 책들을 다 뒤집어서 열어보고 뒤집어보고 뭐 아무튼 <laughs> 그렇게 해서 많은 책들을 좀 접하게 됐는데 방법론적인 거나 실질적인 how to를 알려주는 책은 오히려 저한테 안 들어왔고 막 마인드적인 거, 고객 섬김에 관련된 거, 서비스적인 거 막 이 얘기를 하는 책이 있었거든요. 근데 정말 제가 그 책으로 고시원에 지금 신축의 건물에 파티룸에 카페에 이렇게 바로 이렇게 오픈할 수는 없지만 저희 남편과 함께 다시 또 시작한 다른 사업에 <gasps> 진짜 매일매일 파이프라인이 제가 다 카운트를 해보니까 한 7, 8개는 되더라고요. 그렇게 만들어준 엄청난 책 6일 약국 갑시다 입니다. 이미 많은 뭐 책 리뷰나 자기개발 동기부여하는 채널들에서 언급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진짜 저의 인생책이에요. 저는 이 책 내용을 강의 중에도 말씀을 드리고 되게 중요하게 할애를 해서 그러니까 수강생분들에게 이 마인드적인 부분, 서비스적인 부분들, 영업의 가장 그 핵심을 이 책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책 표지가 되게 오래됐죠. 제가 창업 멘토링이라는 수업을 통해서 이제 어떤 돈에 눈을 떴는데 그때 성정길 우리 그 강사 선생님께서도 인생책이라고 하셨는데 너무 반가웠던 게 제가 그 전에 이미 이걸 저도 인생책으로 읽고 있어서 그런 동질감이 있었고 이렇게 강사님도 이 책을 이렇게 탁 가슴에 콕 박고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해서 진짜 성과를 내셨으니 나에게도 또 희망이 있다 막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또 오랜만에 책을 펼쳤는데 <laughs> 여기 스티커 처리해 놓은 게 이제 이 내용이 뭐냐면 약국에서 가장 돈 안 되는 게 드링크 소화제 하나나 뭐 박카스디 하나 이거 사는 게 제일 사실 돈이 안 되잖아요. 근데 이 김성호 회장님은 드링크 하나를 사도 VIP 대접을 해줬다는 거예요. 그 VIP 대접을 받은 손님이 다른 약국 가면 뜨내기 취급을 당하는데 여기 오면 너무 서비스가 좋아. 그러니까 그 시골 동네의 그 작은 약국이 랜드마크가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택시를 타면 저기 6일 약국 갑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제가 여기에 뭐라고 아주 옛날에 뭐라고 써놨어. 여기서 제가 뭐라고 써놨냐면 중국집 소스 따로 벗 부먹 15,000원 계란탕 밥 취소. 이게 뭐지? <laughs> 하고 봤는데 중국집에 갔는데 저희는 찍먹파거든요, 탕수육이. 근데 그 중국집 사장님이 그 부먹으로 그냥 소스를 왈카닥 다 쏟아 부은 거예요. 근데 지금 미리 말씀드렸거든요. 저희는 소스 따로 주세요 했는데 그거를 깜빡 잊어버리시고 그냥 다 흥건하게 소스가 다 묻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나 싫은데 나 찍먹이 좋은데 이러고 있으니까 이제 사장님이 그거 소스 따로 달라고 하셨어요? 그랬더니 아, 네, 근데 그냥 저희 먹을게요 하고 그냥 먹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계란탕 서비스가, 근데 그거 아세요? 중국집 계란탕은 요리예요. 여기 써있잖아요. 15,000원짜리라고. 15,000원짜리 계란탕이 저희 신랑하고 저하고 먹는데 그 서비스로 나온 거예요. 헐. 아, 이런 게 서비스지 하면서 이런 게 VIP지 하면서 제가 여기다가 적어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 감동받은 그 경험을 <laughs> 제가 여기다가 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 어떤 손님이건 대접받는 기분이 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고시원에서도 저는 우리 그 손님들에게 진짜 그냥 단순히 저에게 돈을 주는 고시원을 이용하는 이용객, 저의 돈벌이가 아니라 대접해야 되는, 막 존중하고 아껴드리고, 그리고 이분들이 제 업장이나 저로 인해서 되게 편안하게 살면서 좀 기쁨을 얻고 행복을 얻고 즐기는, 저 진짜 이런 게 중요하다. 왜냐면 거기서 제가 활력을 얻고 돈 버는 재미를 찾으니까. 근데 그걸 바로 이 6일 약국 갑시다를 통해서 배운 거니까. 네, 그래서 그런 에피소드가 또 있었고, 그리고 제가 여기서 또 기억에 남는 게 뭐냐면 그 옛날이란 말이에요. 이 약국을 오픈했을 때가. 근데 이 시골의 그 옛날 그 자동문이라는 게 어디 있겠어요. 어떤 고객 서비스를 위해서 부산까지 아름아름 찾아가지고 자동문 하는 업체를 찾아내서 그 당시 벌써 몇십 년 됐을 텐데 그 당시에 200만 원짜리 자동문을 약국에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너무 재밌을 거 아니에요. 그냥 딱 가면 알아서 막 문이 열리고 닫히고 하니까 문이 막 계속 열리고 닫히고 열리고 닫히고 하면 자동문을 설치한 그 주인 입장에서는 야, 절로 가, 절로 가, 문 고장난다 할 법도 한데, 아, 여기가 약국이 아이들 놀이터가 됐는데 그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면서 그래 얼마든지 놀아라, 재밌게 놀아라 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 아이들이 몰리면서 엄마들이 오가면서 뭐 드링크라도 하나 더 사가고 뭐 에프킬라라도 <laughs> 하나 더 사가고 뭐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진짜 진심을 다하는 대접과 어떤 그 서비스 마인드가 돈을 벌게 하는 핵심 요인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 너무 웃긴 게 제가 3호점 오픈할 때 약간 호텔처럼 만들자 여가지고 목공도 다 해서 그 플랜테리어라고 하죠. 그 식물들 인테리어 해서 저는 층 올라갈 때 층간에 약간 호텔처럼 목공해서 되게 예쁘게 그 인테리어를 해놨어요. 사람들이 왜 허튼 데다 돈 쓰냐고, 진짜 돈이 나만 하냐며 그때 다 제가 빚지고 대출받아서 인테리어 했는데 다 뭐라고 하셨는데 지치고 막 하루 종일 일하느라 힘들고, 근데 이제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 올라갈 때마다 그 예쁜 인테리어를 보면서 아, 그래도 내가 비록 고시원에 살지만 호텔 같은 서비스를 받고 내가 이렇게 좋은 아늑한 깨끗한 쾌적한 인테리어 잘 된 집에서 내가 그래도 잘 살고 있다, 이런 느낌만 받는 것만으로도 기쁨을 누리시는 거고, 그게 저의 또 영업하는 목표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저는 그렇게 돈을 아낌없이 투자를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자동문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투자를 했는데 1층에 그냥 문으로 해도 되는데 자동문이 하고 싶은 거예요. 뭔가 호텔 같은 느낌을 주고 싶은 거예요. 네, 뭔가 대우받는 느낌, 대접받는 느낌. 그래서 진짜 비싼 돈을 주고 제가 자동문을 설치했다는 거 <laughs> 아니겠습니까? 과감한 투자, 아끼면 안 돼요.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여기 체크해 놓은 건 뭐냐면, 당시 나는 어떻게 하면 우리 집을 찾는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계속 언급했던 부분인데, 저 여기 별 표시를 엄청 많이 했더라고요. 내가 수익과는 전혀 상관없는데 내 고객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는 일, 이런 게 뭐가 있을까? 이게 바로 이 김성호 회장님의 경쟁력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고시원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내 고객들, 입실자들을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근데 제가 막 가서 말 걸고 막 하면 사람들 사실 싫어하거든요. <laughs> 요즘은 대면하고 싶지도 않고 막 문자로 소통하고 싶은데 괜히 제가 또 이게 오지랖퍼여가지고 괜히 또 귀찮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내가 기쁨을 줄 수 있는 건, 아, 이분들이 편안하게 지내시는 거다. 보통 고시원 살이를 해보셨던 분들은 바퀴벌레가 나와도 뭐가 문제가 있어도 사실 원장님들이 바로바로 즉각 즉각 대처를 안 해주시고 그런 경험도 하시는 분들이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은 다 너무 잘해주시긴 하지만 좀 세대 교체가 되면서, 그러니까 진짜 무슨 문제가 생기면 바로 즉각 실행. 그래서 기쁨을 주자. 그러니까 한 예로 저희 집 세탁기가 4대인데 저희가 입실자분이 그 세탁기에서 약간 그 먼지들이 좀 나오는 것 같다. 근데 그건 이제 분해 청소를 해야 되거든요. 확실하게 하려면. 근데 한 대당 분해 청소 비용이 12만 원이에요. 그러면 저는 4대니까 48만 원인데 이 48만 원이면 <laughs> 사실 좀 저렴한 세탁기 한 대를 아예 살 가격이기도 한데, 저는 바로 즉각 실행, 바로 업체 불러서 네, 근데 지금 막 바빠서 바로 못 온다고 하셔서 시간이 좀 걸리긴 했지만 그 분해 청소를 다 했어요. 그러면 옷에 먼지 안 묻고 막 쾌적하게 냄새 안 나고 막 세탁했을 때 우리 입실자분들이 얼마나 행복해 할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여기서도 투자를 아끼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당장 보면 내가 영업이익은 줄어들 수 있지만 궁극적으로 보면 제가 크게 막 이렇게 마케팅에 힘을 실지 않아도 그냥 손님이 계속 있는 게 네, 이렇게 소문도 내주시고 오래 계시고 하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왜 이제 그런 거 있거든요. 고시원 운영하다 보면 겨우 이게 입실료는 선불이고 한 달 있기로 했는데 이틀 있다가 전액 환불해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저한테 이런 문자가 되게 많이 와요. 우리 패밀리 분들이 그냥 뭐 위약금 10% 받고 일할 계산하고 그냥 나머지는 환불해 주세요. 뭐 그리고 그냥 좋게 좋게 해결하세요. 괜히 또 안 좋은 리뷰 들어가고 하면 더 골치 아프니까 좋게 해결하세요. 막 이렇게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 그래서 저는 대부분 기분 좋게 환불을 좀 해드리는 입장이고, 만약에 그분이 좀 적극적이고 저한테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원장님 하면 슬쩍 그럼 잠깐 계셨지만 계시는 동안 편안하셨다면 네, 그 따뜻한 리뷰도 좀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쓰건 안 쓰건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만약에 그 리뷰를 쓰게 되면 그 웬만한 마케팅 비용 버는 거예요. 당장 내가 환불해 주는 건 있지만 그 리뷰 하나가 주는 힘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고방에 아마 리뷰가 한 8개 정도 달렸는데 실제로 입실자분이 저한테 다른 데는 리뷰가 하나도 없는데 여기 하우스는 리뷰가 많아서 다 평이 좋아서 되게 믿음이 가더라고요. 근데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해주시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는 8개의 리뷰가 많지는 않죠. 많지는 않은데 보면 다 진정성 있게 되게 디테일하게 잘 써주셨어요. 정말로 우러나서 써주신 분들이 대부분이고, 아마 한두 건은 제가 막 이렇게 <laughs> 리뷰하고 어머!
8개의 리뷰가 절대적으로 많은 수는 아니지만 고객분들이 진정성 있고 상세하게 작성해 주셨다는 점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단순히 양으로만 평가할 수 없는 질적으로 우수한 리뷰들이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나 얘 때문에 그만해!
이런 리뷰들은 다음과 같은 점에서
어머, 나 얘 때문에 미치겠어요. 얘 그 지민이? 지민이? 구글에서 한 AI. 아, 지민이.
지민이는 사람 아니에요?
아, 창피해. 아, 창피해. 아, 얘 이름이 뭐라고요? 제미나이요? 아무튼 이 얘기 깜짝 놀랐네. 그러면 서로 양쪽에서 윈윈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네, 영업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이분이 약국도 하고 학원도 했는데 사실 업종은 다르지만 결국은 하나로 귀결된다. 이 김성호 회장님은 돈이 아닌 사람에게 충실한 거, 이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친절하게 정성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돈이 아닌 사람에게 충실했다. 제가 늘 그 해나경 고시원 클래스는 사람이 먼저다. 늘, 그리고 고시원 업도 사람이 먼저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이게 말이 쉽지 되게 어려운 부분이에요. 정말로.
근데 이 어려운 거를 진짜 사람이 먼저로 당장은 내가 잃는 것 같지만 이게 쌓이다 보면 결국 2배, 3배로 얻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이 책을 보시면서 우리 예비 원장님 혹은 영업을 하고 계시는 뭐 원장님, 꼭 고시원 업종이 아니더라도 진짜로 이제 사람을 먼저 생각하면서 일을 하시면 진짜 돈이 떼굴떼굴떼굴 굴러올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부족한 강사이긴 하지만 이 고시원 업계에서 그래도 어쨌든 나쁘지 않은 평을 제 입으로 얘기하기 너무 민망하긴 한데요. 그래도 사라지지 않고 이 자리에서 계속 연명할 수 있었던 건 사람을 먼저 생각했기 때문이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책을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리고 이 책도 꼭 읽어보시고요. <laughs> 해나경의 고시원 마스터클래스, 고시원 사업을, 네, 상업을 생각 중이시라면 네, 좋은 교과서가 될 수 있으니 이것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저의 좋은, 네, 읽고 좀 돈을 많이 벌게 해준 책들을 좀 엄선해서 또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